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오디오북이라고 하면 눈으로 보던 책을 귀로 듣는다 정도의 개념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소리소리마소리 사업을 통한 어떤 오디오북은 소리가 중요한 정보 전달 수단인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거라서 그 의미가 조금 더 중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오디오북은 이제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음성 파일을 제작해서 시각장애인 전용 음성 도서관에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장애인 분들께서 공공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보는 것처럼 시각장애인 분들도 음성도서관에서 오디오북을 빌려서 이용하실 수 있는 거죠. 이번 소리소리 마소리에서는 알라딘 추천도서 백 권을 오디오북으로 제작한다고 하네요. 그중 한 권인 저희 추천도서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도 거기 속해 있고요. 제 목소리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오디오북이 따로 있다는 걸 저도 이제 처음 알게 됐고, 그동안 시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많은 낭독 봉사자들이 오디오북 제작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시중에 오디오북은 사실 많이 나와 있고, 뭐 저도 제가 만든 책, 제가 쓴 책에 뭐 참여를 많이 해봤는데 어떤 영리 목적이 어느 정도는 있는 그런 책들이라고 하면 이번에는 이제 철저히 공익적이고 정보 전달을 위해서 활용되고 있다는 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정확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시각적 접근이 가능한 사람이 백 권의 도서를 고를 때 이제 음성도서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섯 권 정도의 도서밖에는 고를 수 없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어, 제가 낭독봉사에 이렇게 참여를 하고 보다 많은 분들께 좀 알려지면 앞으로도 시각장애인의 도서 선택의 폭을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됐고요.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이라는 소설은 제 앤드루 포터 작가님께서 쓰신 열 편의 단편 소설을 묶어놓은 단편집이고요. 단편 이야기 안에 여러 가지 사랑의 형태들이 들어가 있는, 하지만 그 사랑이 우리가 어디선가 한 번쯤은 느껴봤을 법한, 그런데 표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던 그런 감정들을 문장으로, 그리고 훌륭한 단어들로, 표현들로 적어놓으신 단편 소설이고요. 나에게 이런 사랑이 있었던가? 나한테 이런 사랑이 있었었지. 곱씹어보는 계기가 되어준 책이기도 하고, 저는 아마 평생 끌어안고 살지 않을까. 뭐 많은 책들이 그렇겠지만 특히 이 책 같은 경우는 누군가의 목소리로 들었을 때 듣는 사람이 조금 더 깊게 들을 수 있겠다. 사랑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한 작가의 여러 시각을 보여주는 소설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감정적인 부분들을 내가 어디까지 집어넣어야 하고 어, 어디까지 또 강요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좀 읽어야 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사람이 살아온 역사가 다르고 경험이 달라서 다 그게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는 없겠지만 그냥 그때 제가 받았던 충격, 감정들, 그것들을 이제 오디오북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또 책임감이 좀 막중하고요. 말씀드리지 않았던 몇 가지 사실이 좀 있는데 저희 아버님께서 시각장애인이세요. 어떻게 하면 나와 가장 가까운 내 가족에게 책을 선물할 수 있을까? 저도 이제 떠올렸던 게 이런 오디오북의 형태였거든요. 마침 저도 이런 사업에 대해서 궁리를 하고 있었던 차에 또 연락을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네, 뜻깊은 마음으로 네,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어딘가에서 묵묵하게 하고 계셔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했고, 저도 앞으로 제가 기획하고 있는 그 어떤 프로젝트들을 조금 더 구체화하고 행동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좀 됐던 것 같아요. 어떤 동지들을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을 모르시고 이런 제안을 해주신 걸 텐데 마침 저도 이런 데 뜻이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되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일들, 즐거운 일들을 같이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백 권 중에 한 권을 녹음하는 건데도요, 부담감도 좀 있더라고요. 낭독자가 책을 얼마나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얼마나 연구하느냐에 따라서 듣는 분들의 감상에 많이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 깊이 있게 감상하고 뭐 저자의 의도도 좀 알아보고 공감도 하고 천천히 뭐 이렇게 정확하게 전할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보시면 조금은 그 부담감이 덜어지지 않을까. 이 책은 아마 이 한 권으로 오래도록 남게 되는 걸 겁니다. 분명히 설레는 일이고 누군가를 위해서 나의 재능을 기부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뿌듯한 일이더라고요. 백 권이라는 대장정을 완성하는 데 도움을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담 없이, 부담이 있겠지만 조금의 부담만 가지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